청와대 이전 문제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후보 시절 광화문으로 대통령부를 옮기겠다고 약속한 데 이어서요, 아예 청와대 들어가지 않고 임기를 시작하겠다고 했습니다. 18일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측은 봄꽃이 지기 전에는 국민 여러분께 청와대를 돌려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17일 집무실 이전 장소로 확정 발표를 하다가 유보를 했죠. 윤 당선인 측은 당초 광화문 시대를 공언하긴 했지만 경호와 보안, 비용 문제 등을 검토한 끝에 용산 이전 쪽으로 기울었는데 이에 대한 반대 여론이 만만치 않아서 결정을 미루게 된 것입니다. 대통령 집무실이 청와대를 빠져나오려는 이유, 왜 굳이 청와대에서 나오려고 하는지 그 이유는 이른바 소통 부재에 있습니다. 청와대의 구조는 경호실 디자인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외부와 철저하게 격리되어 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이 있는 본관과 관저가 수석과 비서들이 일하는 건물과 떨어져 있는 데다가 대통령과 참모들이 수시로 머리를 맞대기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또 대통령 권위를 부각하는 구중궁궐 같은 구조여서 그 안에서 대통령을 마주치면 터놓고 이야기를 나눌 기분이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제를 불행하게 만드는 소위 불통 대통령의 주요한 원인이 청와대라는 이 공간에 있다고 지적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윤 당선인의 탈청와대 공약은 어두운 흑암 같은 대통령사를 바꾸고 탈권위로 나가는 첫걸음이다, 이런 지적들이 나왔던 것이죠. 이제 퇴임하는 문재인 역시 광화문 대통령이 되겠다고 약속을 했지만은요, 경호나 보안 문제를 검토하다가 포기한 바 있습니다. 청와대 영빈관, 헬기장, 지하 벙커 등 집무실 외 주요 기능을 대체할 부지를 광화문 인근에서 찾기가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윤 당선인 측도 같은 고민에 부딪혔고요. 그래서 용산 국방부 청사로 이전하는 안을 검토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방안 역시 국방부에 근무하는 대규모 인원과 시설이 단기간 내에 이전해야 하는 문제점을 안고 있죠. 용산 이전설이 알려지자 군대부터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대대급이 부대로 옮기는데도 몇 년씩 준비 기간이 필요한데 1000명이 넘는 국방부 근무 인원이 어떻게 두 달도 안 남은 대통령 취임식에 맞춰 이사할 수 있느냐, 이런 반발입니다. 대통령 집무실 이전은 천도에 가깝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엄청난 사업이기도 합니다. 또한 공론화 과정이 필요한 이유는 이런 규모의 거대함뿐 아니라 상징성이 크기 때문인데요. 대통령 중심제 하에서 대통령궁은 국가의 심장이자 정치의 중심으로 평가받습니다. 역사성, 상징성, 편리성, 안전성을 다 충족시켜야 합니다. 대한민국만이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국가고 민족사의 정통국가라는 상징성, 그 핵심이 바로 대통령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달 안으로 그런 장소를 고르고 시설을 한다는 것은 불가능하지요. 대통령부의 위치와 건물은 구청 옮기는 식으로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일단 청와대에 들어가서 차근차근 해야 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게다가 지금은 전시가 아닙니다. 대통령부가 황급하게 왔다 갔다 하는 모양새 국민들에게 불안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죠. 청와대에서는 하루도 근무하지 않겠다는 이 다짐을 지키기 위해서 시간에 쫓겨가다 보면 엄청난 시행착오를 빚을 수 있습니다. 우선 윤 당선인은 대통령부를 옮긴다는 점을 재천명하고 장소는 시간을 두고 결정하겠다고 밝히는 것이 옳습니다. 그리고 만일 굳이 굳이 옮겨야 한다면 옮길 장소는 약속한 대로 광화문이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민족사적 정통성은 광화문 중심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조선조개국의 3대 건축물 경복궁, 종묘, 사직단이 이 지역에 있고 대한제국의 황궁인 덕수궁, 대한민국의 서울시청, 정부종합청사, 국립현대미술관이 여기 있죠. 지금 거론되는 용산은 임진왜란 때 왜군이 주둔을 했고 일제시대에는 조선군 사령부였고 그리고 주한미군 기지가 있었다는 이 외세의 상징성이 너무 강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만일 정말 많이 가야 된다면 좋은 건물을 새로 지어서 옮기는 것이 맞겠죠. 백악관이나 크렘린, 엘리제궁 등이 보여주듯이 대통령궁은 그 나라의 대표적 건물이기 때문입니다. 있는 건물에 대통령부가 들어가는 것은 긴급할 때 전시의 임시 처방으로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보다 근본 인식의 오류가 있는 거 아닌가라는 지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은혜 대통령 당선인 측 대변인은 국민의힘 당사에서 대통령 집무실 이전의 취지가 한국 역사에서 절대 권력을 상징하는 청와대에서 나오겠다는 것이고 권력을 국민께 돌려드리겠다는 것이라면서 청와대를 국민 품으로 돌려드리는 것이라고 강조해서 말했습니다. 이거 참 역사 인식의 오류가 있다고밖에 볼 수 없는데요. 절대 권력이라는 것은 대한민국 대통령 역사에서 없었습니다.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도 절대 권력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고요. 권위주의 정부였지만 언론과 야당의 공격에 계속 시달렸던 사람들입니다. 1987년 민주화 이후에는 더더군다나 절대 권력이라는 대통령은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 정치의 비극은 이 대통령제에서 생기는 문제점들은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문제입니다. 장소 옮긴다고 해서 사람이 달라지는 것은 아니겠죠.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상황 판단에 대한 인식 부재입니다. 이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고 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지을 길이 없습니다. 지금이 청와대에서 나오는 게 가장 절박하고 우선되는 국가적 과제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가장 절박한 시대적 과제는 무너진 대한민국의 법치와 질서를 회복하고 국가적인 비전을 성취하는 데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표현해보자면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를 해체하고 북한의 2,500만 주민들을 구원하는 데 있습니다. 또한 그것을 위해서 한국의 촉수를 뻗고 있는 수많은 주사파 문화 권력을 청산하는 데 있습니다. 문재인이 만들어 놓은 수많은 사악한 법과 제도를 정리하는 데 있습니다. 대북전단 금지법부터 없애야 하는 거 아닙니까? 온갖 정치 방역의 괴이한 행태들부터 청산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가장 절박하고 우선되는 시대적 과제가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구나, 분별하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지울 길이 없다라는 표현은 여기서 기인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기반이 취약한 이른바 좌파 좌익 진영에 둘러싸인 채로 집권을 했습니다. 기반이 취약하다 보니 좌충우돌, 좌파 측과 우파 측에서 제기되는 수많은 문제 제기에 흔들릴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 국민에게 호소하겠다는 이른바 포퓰리즘식으로 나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제기되고 있는 청와대 이전 역시 이런 포퓰리즘의 연장선이 아닌가 우려가 나옵니다. 윤석열 당선인 측에 지금 이 시대에 가장 절박한 과제가 무엇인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고언하는 사람, 윤석열 당선인이 기분이 좋든 나쁘든 직언하는 사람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또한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하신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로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하나님, 인간의 가장 근원의 자유인 예배할 수 있는 자유가 침해되지 않도록 3구 대선에 역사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윤석열 당선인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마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미혹되어 있는 눈과 귀를 가리고 있던 모든 어둠과 흑암의 영들이 예수 이름으로 벗겨지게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신으로 채워주시어 이 나라가 가야 될 길, 이 민족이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계시를 허락해 주옵소서. 육적으로 거룩해지는 것처럼 영적으로도 거룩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일, 착한 일, 지금 해야 되는 일들이 무엇인지 그로 깨닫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기도하는 자들이 그 옆에 중보하게 하시고, 언젠가는 이 나라의 경건한 지도자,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지도자, 북한을 해방하고 구원할 대통령 세워지는 날까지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정통성, 교회가 지켜질 수 있도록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역할을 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5년의 시간 안에 한국교회가 회개와 회복으로 나오게 하시고, 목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말씀 앞에 두려워 떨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착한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옵소서. 자기를 극복하며 십자가 지는 이 민족의 십자가를 지며 마지막 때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들로 민족의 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그런 이들이 될 수 있도록 먼저 회개하며 주님께 나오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착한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에게 기름 부어 주옵소서. 저희들이 짓누르고 있는 이 나라와 민족을 짓누르고 있는 지옥의 멍에들, 죽음의 쇠사슬들이 예수 이름으로 벗겨지게 하시고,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가 속히 무너지고 저 땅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날이 오게 하시며, 살려낸 자들과 함께 만주와 연해주로 대륙으로 초원으로 복음 들고 뻗어가는 날이 오게 하옵소서.
평양을 지나 예루살렘까지 예수의 파도가 흘러가는 날이 속히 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